안녕하세요. 한국사 교사 박영국입니다. 이번 주는 온라인 개학 칠 주차 동영상으로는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는 국권 피탈 과정을 전반적으로 살펴봤으면, 오늘부터는 개항기 경제 파트에서는 어떻게 경제 침탈을 당했는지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두 가지 파트 노선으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먼저 일본 및 서구 열강들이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빼앗는 과정과 주요한 사건들, 그리고 어떻게 무엇을 빼앗겼는지 흐름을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어, 우리가 그에 대한 저항이 있었겠죠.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저항을 했는지에 대해서 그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천구백십 년까지 모두 다 봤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 천팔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십 년까지 어떻게 경제적으로 우리가 침탈당하고 빼앗기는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서구 어쨌든 근대식 조약이라고 하면은 어, 일본과 맺은 강화도 조약, 정식 명칭은 조일수호 조규라고 하는 이 조약이 처음으로 우리가 맺은 근대적 조약인데요. 이 강화도 조약 이후에 경제적인 부속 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 경제적인 부속 조약이 조일 무역규칙과 조일 수호 조규 부록이라는 이런 조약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조일 무역규칙에서는 대표적으로 뭐가 있었냐면 세 가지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삼무, 무관세, 무항세, 무제한 곡물 유출이에요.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일본의 물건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데 관세가 붙지 않습니다. 그러면 관세가 붙지 않는다라면 무슨 뜻일까요? 일본 물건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싼 값에 팔아질, 팔릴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산업이 무너질 수도 있겠죠. 무항세. 일본 선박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항구에 들어올 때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역시 가격을 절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제한 곡물 유출. 우리는 우리의 주 산업인 농업에 대한 생산물을 일본에 대하여 보호하지 못하는 거예요. 일본이 야, 그런 게 어딨어, 우리가 더 사갈게 라고 하면은 무제한으로 우리나라 쌀을 사갈 수 있게끔 이런 조약이 경제적으로 맺어졌고요. 그리고 조일수호 조규 부록을 통해서는 간행 이정 심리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 용어가 조금 어렵게 다가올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자, 우리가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세 개 항구를 개항했어요. 부산항, 원산항, 인천항. 그래서 이 항구에 일본 상인이 들어왔을 때 십리, 이거는 과거에 거리를 단위, 거리를 재는 단위잖아요. 그래서 십리까지만 일본 상인들이 들어와서 활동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십리라고 하면은 지금의 거리로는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이 사 킬로미터 범위 내에서만 일본 상인들이 활동할 수 있게끔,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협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서는 일본 화폐를 또 마음대로 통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일본이 경제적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데 훨씬 더 유용하고 용이하겠죠. 자, 그래서 그 무역의 형태를 우리가 거류지 무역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일본이 거주하고 머무르는 지역을 중심으로 무역이 진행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일본 상인이 이 부분이 간행이정이겠죠. 항구에서 십 리 사 킬로미터 안에서만 활동을 하면은 일본은 주로 우리나라에 뭘 갖다 파냐면 면제품, 이런 옷감, 면제품을 갖다 팝니다. 그러면은 그 상품을 우리나라 상인인 보부상이 객주가 사서 우리 소비자에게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일본은 우리나라에서 쌀을 가져가요. 그래서 이렇게 일본은 우리나라 무역을 열면서 여러분이 강화도 조약을 하면서 궁금했잖아요. 어, 저거를 개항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지? 궁금했을 텐데 이렇게 개항장을 중심으로 우리나라의 경제권을 침탈할 수 있는 부속 조약을 맺으면서 이렇게 우리나라 항구 주변에서 무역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시간이 흘러 천팔백팔십이 년이 되면은 조금씩 바뀌게 되는데, 먼저 천팔백팔십이 년 중요한 경제적 조약 중에 우리가 서양, 그러니까 아시아가 아니라 서양과 최초의 조약을 맺게 되는데 그 나라는 미국입니다. 그래서 그 미국과 조미수호 통상 조약을 맺는데요. 미국은 일본보다 이런 제국주의의 식민지 개척을 훨씬 더 많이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수한 조약들 넣을 필요 없다. 그냥 한 가지만 넣으면 되잖아. 그게 뭘까요? 그쵸? 최혜국 대우라는 겁니다. 최고로 혜택을 받는 나라로서의 대우. 그러니까 일본이 이런 조약들을 가져갔으면은 미국도 당연히 가져가는 겁니다. 한 문장으로 해결하는 치트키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최혜국 대우를 맺게 되고 관세를 또 없애고, 그리고 거중조정이라고 해서 이제 그 무역국이 우리나라가 불리한 입장에서 약자로서 불리할 때 가운데서 조정을 해주는 국가로서의 역할을 해주겠다, 이런 조약을 맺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팔십이 년에도 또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는데 그 사건이 임오군란이라고 하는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임오군란 이후에 그 구식군인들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결국 도와주는 나라가 청나라가 해결해주면서 청나라도 그 전에 조선시대부터 갖고 있던 우리나라의 종주권을 지금 일본한테 살짝 빼앗겼잖아요. 그래서 그 빼앗긴 것을 다시 찾아오기 위해서 맺은 게 조청 상민수륙 무역장정이에요. 그럼 청나라는 일본보다 무언가 더 많이 가져가고 싶겠죠. 그러니까 일본이 머물러 있는 항구를 넘어서 청나라 물건이 우리나라 조선 땅에 더 자유롭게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 내지무역이 가능해졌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내지무역, 즉 청나라 상인이 들어와서 이렇게 정해진 범위 안에서만 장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어디든지 들어와서 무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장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경제적으로 우리나라를 더욱더 침범하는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이렇게 장터가 열렸던 곳이 어디냐면은 여러분이 자이언트로 알고 있어요. 그 양화대교란 노래 알죠? 그 밑에 있는 포구였던 양화진이라는 곳이 어, 그 청나라 상인이 들어와서 대규모 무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차 거류지 무역, 그래서 이렇게 한 군데 항구 주변에서만 하는 무역의 형태가 분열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에는 이런 것들도 어 이제 완전히 일본도 이후에 안으로 들어와서 내지 무역을 하고 싶겠죠. 그래서 천팔백팔십삼 년 조일 통상장정을 통해서 일본도 이것을 넣습니다. 최혜국 대우를 집어넣어요. 그러면서 이제 일본도 오십 리 넘어 백 리 넘어 이제 국내 어디든지 들어올 수 있게끔 이런 조약을 맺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관세를 다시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관세를 만든 이유는 그거예요. 일본이 우리나라한테 잘해주려고 관세를 다시 부과한 것이 아니라 일본도 이제는 미국, 프랑스, 뭐 중국, 청 이런 나라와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는 다른 나라도 관세를 붙이는 것이 본인들에게 유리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관세를 붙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조약인 방곡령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방곡령은 말 그대로 이런 뜻이에요. 곡식이 나가는 것을 방, 방어, 막을 수 있는 명령이란 뜻이에요. 어, 요거와 조금 다르죠. 무제한 곡물 유출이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흉년이 들거나 우리나라 안에서 소비될 수 있는 쌀만으로만 부족할 때는 방곡령을 선포해서 우리 쌀 수출 안 할 거야 라고 막을 수 있는 이런 조약을 집어넣어 준 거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조일통상장정을 맺습니다. 그래서 이 천팔백팔십 년대 초반과 중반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누가 더 경제적 이득을 가져갈 것인가에 대해서 청과 일본이 치열하게 경쟁을 합니다. 자, 그러다 천팔백구십사 년 우리나라에는 갑오개혁이라는 중요한 사건, 동아시아 전체에서는 청일전쟁이라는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게 됐고, 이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를 하면서 청나라는 더 이상 무역적으로 정치적으로 우리나라에 간섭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 한반도에 대한 정치 경제적 권력을 일본이 모두 다 가져가는 듯 했는데 누가 간섭을 했어요? 러시아라는 나라가 간섭을 하죠. 그러면서 일본이 한 발짝 물러섰을 때 우리 고종황제는 아관파천이라 그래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잠시 피해 가 있는 동안 이런 러시아를 비롯해 미국, 프랑스, 일본의 열강들이 우리나라에서 빼앗아 갈 수 있는 것들을 모두 빼앗아 가는 이 이권의 침탈이 절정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뭘 가져갔냐면 이렇게 철도 부설권, 그리고 러시아는 우리나라 나무를 마음대로 베어갈 수 있는 산림채굴, 그리고 프랑스는 광산, 석탄 이런 것들 가져가고 미국은 금강채굴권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단어를 알 거예요. 뭐 어디서 뭐 대박 났다라고 하면 야 노다지, 노다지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이런 게 이때 나온 단어예요. 즉 뭐냐면은 미국이 금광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서 금이 난대요. 마을 사람들이 구경을 가요. 어휴, 저기서 금이 난다며 저 미국 놈들이 저걸 캤다? 라고 구경을 하니까 미국 사람들은 그걸 우리나라 사람들이 빼앗아가는 모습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얘기합니다. No touch, no touch. 그래서 아, 서양 놈들은 중요한 것을 노다지라고 부르는구만. 그래서 그런 단어가 여기에서부터 파생되어 나온 거예요. 자, 어쨌든 이런 것처럼 우리나라의 열강에서 이권들을 막 뺏어가요. 그러다가 이제 러일 전쟁이 일어나는 천구백사 년이 되면서 러일 전쟁도 결론적으로 일본이 승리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결국 일본은 우리나라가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개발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한테 마구 광고를 합니다. 야, 조선으로 가, 대한제국으로 가. 거기에서 일본이 자유롭게 산업하고 투자하고 너희들이 더 큰 이득을 얻을 수 있는 무언가가 생길 거야. 이렇게 광고를 하니까 결국에는 일본인들이 조선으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럼 이 사람들에게 무언가 땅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본은 우리나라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너희들 놀고는 있는 땅이 너무 많잖아. 그거 우리가 개간해 줄게. 그럼 너희들도 발전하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 속내는 우리나라 땅을 빼앗아가고 싶어 하면서 황무지 개간권을 달라는 요구를 또 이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한일의정서 이후에 일 차 한일협약을 맺게 되면서 우리나라는 또 고문 정치가 시작되는데, 그때 들어왔던 경제고문으로 대표적인 인물이 메가타라는 인물이 있어요. 그래서 이 메가타라는 인물이 우리나라 경제적으로 야, 너희들 언제까지 상평통보 쓰고 이 백동화 이런 엽전 쓸래? 이거 선진화된 화폐 한번 써봐 라고 하면서 너희들도 일본이랑 가, 무역을 많이 하는데 그러려면 돈을 바꿔 쓰기보다는 이렇게 일본 화폐 쓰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면서 우리나라 돈을 정리하고 화폐를 정리하고 일본 돈으로 모두 다 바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우리나라 돈이었던 백동화를 일본 돈인 제일 은행권으로 바뀌게 돼요. 제일은행. 일본은 은행 이름을 지을 때 제일은행, 제이은행, 삼팔은행, 오팔은행 이렇게 져요. 순서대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은행권으로 바꾸라는 거예요. 자, 어쨌든 더 이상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돈으로 거래를 할 수 없으니까 이 백동화를 들고 은행에 바꾸러 갑니다. 자, 이게 얼마 정도 가치가 있을까요? 백만 원 정도 가치가 있는 것을 이렇게 바꾸러 갔어요. 그런데 그 제일은행에서는 이렇게 해줘요. 한 삼십만 원만 바꿔줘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세요? 백만 원 바꿔줘야죠 라고 했을 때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백동화가 찌그러졌어, 찢어졌어, 구겨졌어 이렇게 하면서 화폐 가치가 없다라고 하면서 제대로 된 돈을 환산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결과 어떻게 했을까요? 내 재산이 순식간에 일억이 있었는데 제일은행권으로 바꿨더니 삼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 일본의 목적은 뭘까요? 저는 재산이 일억 있습니다. 그 일억 가지고 학교를 세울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학교를 통해서 독립운동가, 애국에 대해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이 나라를 위해서 일할 거예요. 그런 일억을 삼천만 원으로 바꿔버렸어요. 그러면은 뭐예요? 저는 학교를 세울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우리나라 민족 자본을 타격을 주는 거예요. 제가 십억이 있어서 회사를 설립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나라도 면공장을 만들어서 일본 것이 수출을 할 필요가 없게 발전을 시킬 거예요. 근데 십억을 바꾸러 갔더니 한 이억밖에 안 줘요. 그럼 나는 공장을 세울 수 없겠죠. 우리나라 민족 자본을 이렇게 타격을 줬던 겁니다. 이렇게 강화도 조약 이후 이렇게 천구백오 년까지 보면서 이제 우리나라의 그 여러 가지 조약을 맺어가면서 우리나라가 빼앗겼던 그런 모습들을 봤어요. 자, 첫 번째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도 저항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대표적인 저항 몇 가지를 경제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곡령. 어, 일본이 우리나라 쌀을 가져가지 않게끔 막을 수 있는 권한을 줬는데 이 방곡령이 실제로 팔십구 년, 구십 년에 선포가 됩니다. 우리나라에 흉년이 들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먹고 살 쌀도 없어요. 근데 일본은 대규모로 논 자체, 밭 자체로 아예 우리나라 쌀을 모두 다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방곡령이라는 조약이 맺혀진 이후에 함경도나 황해도 이 사또 고을의 수령이 방곡령을 선포하겠소. 우리 마을에서는 쌀을 가져가지 마시오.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거를 이 조약을 맺을 때 이 방곡령을 선포하려면은 적어도 일 개월 전에는 가르쳐달라고 일본이 조건을 걸었어요. 왜? 그래야 우리도 너희들한테 수출 안 하고 수입 안 하고 대비할 수 있으니까. 수령이 갑니다. 우리 방곡령 신고하러 왔어. 어. 그래? 근데 지금 담당자가 출장 갔어. 다음 주에 와. 우리 방곡령 신고하러 왔어. 어. 지금 그거 문서 작성하려면 힘들어. 다음에 와. 다음에 와. 이렇게 번번이 연기시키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우리 쌀을 다 가져가라니까 야, 우리 방곡령 선포했잖아. 가져가지 마. 라고 했더니 일본은 오히려 큰 소리를 칩니다. 야, 너네 이거 조약 내용문 잘 안 읽어볼래? 일 개월 전에는 얘기해달라고 했잖아. 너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 협의해서 이거 부당한 거래야. 너네 오히려 배상금 내놔. 라고 얘기를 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방곡령을 선포하라고 해놓고 우리가 그것을 시행하지도 못하게끔 한 다음에 오히려 배상금을 내라고 하면서 우리나라 것을 더 뺏어가고 쌀은 있는 대로 더 뺏어간 거예요. 어쨌든 이 방곡령을 통해서 저항하려고 했으나 실패를 했고, 또 우리가 거류지 무역, 즉 일본 상인이 항구 근처에서만 무역을 하다가 이렇게 내지 무역이 가능해지니까 이 중간 상인 역할을 하던 보부상이라든가 객주, 여각 이런 사람들의 피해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런 방법을 씁니다. 과거에 우리나라는 오일장이 기본이잖아요. 오일마다 시장이 열려요. 근데 그 시장을 안 열리게끔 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안 오겠죠. 시장이 안 열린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외국 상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도 장사를 할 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상권, 이 장사하는 사람들의 권한을 수호, 지키기 위해서 서울에 있던 시전상인, 그리고 이 대한제국 이후에 있었던 황국중앙총상회에서 이런 철시, 시장을 철수해버리면서 외국 상인들, 외국 그런 문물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우리가 사지 말자, 아예 철, 어, 이 차단해버리자라는 이런 운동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천구백사 년에 일본이 황무지 개간권에 대한 요구사항이 있을 때 우리의 애국계몽운동 단체 중에 하나였던 보안회, 그리고 농강회사라고 하는 단체에서 황무지 개간권 반대운동을 펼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 그리고 신문에 이런 글을 올려요. 쟤네가 황무지 개간권을 달라 하면서 우리나라를 도움을 주는 척하고 있지만 실상은 우리나라에서 무언가를 빼앗아 가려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그것을 반대하는 투쟁을 벌이자 라고 하면서 황무지 개간권 반대 운동을 펼쳤고 이것을 성공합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황무지는 개간권을, 황무지 개간권을 가져가지 못하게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화폐정리 사업하면서 우리나라 민족자본 타격 받았어요. 그리고 일본은 대표적으로 어, 우리나라에서 철도 부설권을 가져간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인선, 경부선 이런 철도를 자기네 마음대로 지어놓고 이거 사용하려면 돈 내라 라고 하고 이거 만들어줬으니까 너희 우리한테 돈 갚어 라고 하면서 우리나라에 얼마 어마어마한 부채, 빚을 던져놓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항상 그렇게 위축되잖아요. 우리는 일본한테 정치적으로 탄압받는 것도 있지만 경제적으로 빚을 진 거예요. 예를 들면 가까운 우리 역사에는 이런 일이 있었죠. 아이엠에프 시대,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우리나라 어, 외환 위기가 왔을 때 우리가 아이엠에프 그런 세계 기구를 통해서 외화를, 외환을 빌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아이엠에프가 우리나라의 경제를 간섭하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세상에는 너무나 당연스럽게 쓰고 있지만 구조조정이라든가 어, 통폐합이라든가 그리고 어, 비정규직 사원, 이런 노조를 만들 수 없는 거, 이런 거 다 아이엠에프들이 간섭하면서 못하게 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간섭을 받을 수밖에 없어. 왜? 싫다고 하면은 당장 돈 갚어 이러면 할 얘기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일본은 우리나라를 도와주는 척하면서 근대 문물을 만들어주는 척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빚을 지게끔 해요. 경제적으로. 그리고 무슨 일만 하면 그럼 돈 갚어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정치적으로 그들에게 대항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사실을 한 국민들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국채, 나라의 빚을 보상, 우리 스스로 갚아보자, 이런 운동을 펼쳤던 거예요. 너무나 유사하죠. 선생님이 앞에 예를 들었을 때 아이엠에프 때도 우리 아이엠에프 외환 우리가 스스로 갚아보자 라고 하면서 국민들이 했던 게 뭐예요? 금모으기 운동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과 유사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국채 보상을 하기 위해서 모-, 성금을 모으는데 이렇게 광고를 해요. 나라를 잃었는데 남자들이요, 담배 피고 술 먹고 이럴 돈으로 나라를 찾자. 그래야 우리 후손들은 조금 더 나은 세상에 살지 않겠니? 여성들이요, 그 예물 폐물 모아놔봤자 뭐해, 그거 나라를 위해서 빚을 갚자라고 해서 대구에서 시작된 이 운동이 언론사를 통해서 홍보가 마구 되면서 진짜로 우리나라가 크게 막 성금을 모으려고 해요. 근데 이 역시 누가 방해했을까요? 당연히 일본이 방해를 했겠죠. 그러면서 어, 국채를 완전히 다 갚는 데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나라를 찾고자 하는 마음으로 국민들, 백성들이 이렇게 경제적으로도 활동을 하고 운동을 진행했다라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배운 부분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은 개항기, 말 그대로 우리가 항구를 열고 나서 외국의 문물이 들어올 때 그 경제적인 상황을 한번 보미, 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나라는 일본과 조약을 맺고 미국 청나라와 차례대로 조약을 맺는데, 처음에 무역의 형태는 항구 주변까지만 외국인이 들어오고 그 외국 물건을 우리나라 보부상이라든가 객주 여각이 소비자에게 파는 거류지 무역 형태였어요. 하지만 팔십 년대가 되면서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으로 인해서 내지 무역, 이 상인들이 직접 우리나라 내지까지 자유롭게 들어와서 상업을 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되었고, 그러면서 우리나라 경제적 타격이 훨씬 더 컸겠죠. 내부적으로 경제적 성장이 발전할 수 없는 그런 결과가 오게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청나라와 일본의 한참 경쟁에서 청나라가 나가 떨어졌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러시아와 일본의 경쟁 속에서 열강들은 우리나라에서 빼앗아갈 수 있는 것들을 모두 다 빼앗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에 천구백사 년 이후 일본은 역시 우리나라에서 러시아 세력마저 밀쳐내면서 이렇게, 어, 황무지 개간권이라든가 화폐 정리 사업 이런 거를 통해서 역시 우리나라의 것을 더 빼앗아가려고 합니다. 이런 것에 대한 저항도 있었어요. 방곡령을 선포한다든가 상권수호운동, 대표적으로 국채보상운동 같은 게 있었죠. 하지만 이런 국민들의, 백성들의 작은 힘만으로는 이런 열강들을 완전히 밀어낼 수 있을 정도의 이런 큰 힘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경제적으로도 우리나라는 결국에는 일본에게 최종적으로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되면서, 어, 그 열강의 이권 침탈에 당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개항기 경제 파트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문화, 사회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 동영상 강의 꼭 시청하고 오도록 합시다. 이번 주말에도 건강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